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을 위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되면 식단 관리, 운동, 약물 복용까지 정말 일상생활 하시는데 신경 써야 할 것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저희 할머니를 바로 옆에서 지켜보면서 지켜보는 저도 정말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한 오늘 영상, 혈당 관리를 할 때 도움이 되는 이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 이것의 놀라운 효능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베타글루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베타글루칸이란 수용성 섬유질의 일종으로 혈당 조절과 콜레스테롤 개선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바로 이 베타글루칸이라는 영양소를 통해서 당뇨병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간 식품은 무엇이 있을까요? 베타글루칸은 보통 우리가 먹는 곡물에 있습니다. 곡물 중에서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간 것이 바로 귀리인데요. 보통 곡물의 베타글루칸 함량이 1에서 2% 정도인데 반해 귀리에는 무려 5에서 7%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보리의 2배, 밀의 5배 이상의 베타글루칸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베타글루칸이 풍부하니 귀리가 당뇨의 특효약 같은 존재인 겁니다. 2017년 한국식품연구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제2형 당뇨병 환자 40명에게 12주간 귀리를 하루 100g 섭취시켰더니 식후 혈당은 물론이고 당화 혈색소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크게 개선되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귀리가 당뇨 관리 최고라는 것은 여러 연구에서 입증되고 있습니다. 귀리, 외국에서는 볶아서 오트밀이라는 이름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 오트밀을 뜨거운 물이나 우유에 넣어서 먹으면 좋은데 간편하게 차로 만들어 먹는 방법도 있다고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베타글루칸은 수용성 섬유질입니다. 따라서 물에 귀리를 우려내면 귀리에서 베타글루칸이 물로 빠져나오게 되어 귀리차 한 잔에는 베타글루칸이 듬뿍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추출된 베타글루칸은 식사 전에 마시면 혈당 상승을 현저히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2018년 전북대학교 병원 연구팀이 제2형 당뇨 환자 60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 식사 전 30분에 귀리를 마신 그룹은 마시지 않은 그룹보다 식후 혈당이 20%나 낮았다고 합니다. 매일 식사 전에 귀리차 한 잔으로 혈당을 낮출 수 있으니 식사 전에는 꼭 귀리차 한 잔을 마셔야겠죠? 이렇게 좋은 귀리를 먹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는 통귀리, 스틸컷 귀리, 압착귀리 세 가지 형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스틸컷 귀리는 귀리를 두세 번 정도 자른 것이고 압착귀리는 귀리를 눌러서 얇게 만든 것입니다. 베타글루칸이 더 잘 우러나오기 때문에 베타글루칸을 드시기 위해서는 통귀리보다는 가공된 스틸컷 귀리나 압착귀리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귀리를 프라이팬에 중약불로 볶아주세요. 귀리의 색이 노릇노릇하게 바뀌면 물 1리터 정도 넣고 끓이면 완성입니다. 귀리를 우린 물은 차 형태로 마시면 되고 우려진 귀리는 냉장고에 보관하셨다가 물이나 우유를 넣어서 귀리죽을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외국에는 샐러드에 넣어 오트밀 샐러드를 만들어 먹거나 요거트에 넣어 오트밀 요거트를 만들어 먹습니다. 전에 귀리를 활용한 음식으로 약간의 배를 채우면 다른 음식들을 비교적 덜 먹게 되어 혈당 조절은 물론이고 건강하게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니 식사 전에는 꼭 귀리를 챙겨 드셔야겠죠? 이렇게 좋은 귀리, 제가 샀던 귀리들 중에서 괜찮은 귀리를 링크 달아 놓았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당뇨 관리가 결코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귀리차처럼 작지만 강한 음식들을 통해서 당뇨를 이겨내는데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